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오늘 주제 소개를 맡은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소통하는 데 있어서 말이 차지하는 비중 그렇게 크지 않다, 이런 제목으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부부가 오랜만에 드라이브를 나갔습니다. 강변에 아주 경치가 좋은 곳에 언덕 위에 카페가 하나 있고 옆에 있던 아내가 이야기합니다. 당신 피곤하지 않아? 저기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갈까? 그런데 남편은 나 피곤하지 않아. 그리고 가서 한 시간쯤 달려가서 휴게소에 도달했습니다. 남편이 커피를 가지고 나오면서 자 여보 커피 그러고 주는데 아내는 됐어 그리고 거절합니다. 자, 이 대화에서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요? 여자들의 대화는 소통의 방식은 굉장히 간접적입니다. 그리고 분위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커피 마시고 싶어서 커피 먹자는 것이 아니고 지금 경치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참 분위기 좋은 카페를 발견했으니 가서 우리 분위기 좋게 대화 나누자는 얘기였어요. 그런데 남자들은 굉장히 분석적이고 직선적입니다. 아, 이 여자가 커피 마시고 싶구나. 그런데 내가 지금 커피 마시고 싶지 않은데 어차피 우리가 휴게실에 가면 커피 있으니까 거기서 사줘야지 하고 됐다 그러고 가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려고 서로 데이트를 나갔는데 그만 기분이 잡치고 말았지요. 이렇게 대화하는데 굉장히 남자 여자 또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메르비안이라는 사람이 아주 재미난 연구를 했는데요. 의사소통에 있어서 언어 자체가 차지하는 그 내용 부분은 7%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오히려 그 외형적으로 보이는 자세, 태도 이런 눈에 보이는 것이 55%, 또 그가 어떤 어조로 말했냐, 목소리의 톤이 어떠냐 하는 것이 38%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대화할 때 참 중요한 것이 말의 내용 자체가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전달하냐 하는 것인데, 성경 베드로전서 3장 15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전화를 했는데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하는데 그것이 그냥 입에 붙은 말이라면 참 짜증난다 또는 별로 환영받지 못한다 이런 느낌을 갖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죠. 우리의 태도 또 우리의 음성, 우리가 전달하는 내용이 다 전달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전심으로 온유하고 전심으로 겸손하고 전심으로 상대를 경청하는 자세를 갖는다면 그 자세가 곧 소통을 잘 이루는 자세가 아닐까. 그래서 오늘 우리 변화산 가족 중에 남자분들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신다면 여자들과 대화할 때 우리 목소리 좀 신경 쓰시고 우리 태도 좀 신경 쓰시고 또 우리가 전달하는 내용보다 분위기 더 많이 신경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그랬어요. 대화에 있어서도 진심 있는 것, 또 우리 태도도 진지한 것, 그래서 소통의 귀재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죠? 아우, 저는 백광현 목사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막 옆구리가 푹푹 찔려갖고 저희 아내 얼굴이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자, 이 시간에 함께 이번 주제를 가지고 나눌 우리 목사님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관평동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세종 베다니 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네, 무더위 조심하세요. 대전성지교회 심상현 목사입니다.
샬롬, 평강하십시오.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저는 청년대 영원한 비타민 목사 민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백광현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막 제가 막 옆에가 막 찔리고 그랬는데요. 우리가 요 본의 아니게 우리 변화산 우리 목사님들이 다 남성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laughs> 사실은 목사님들은 여성도들과의 어떤 소통도 잘해야 되는데 혹시 우리 여자분들하고 또 아니면 아내분들하고 잘 이해를 못해서 실수했던 그런 뭐 실수담, 소통을 잘 못했던 그런 이야기
네.
네네네.
남보영 목사님 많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못했을 것 같죠?
<laughs> 네네네네.
<laughs> 아니, 제 얘기는 아닌데 제가 이제 그 20대 초반에 이제 고등부 교사를 했습니다.
음. 음.
근데 담당 전도사님께서 30대 중반에 이제 그때 당시로서는 노총각이죠. 요즘에는 뭐 그렇게 노총각이라고 하지 않지만 이제 그때 당시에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에 노총각이셨는데 저희 느낌에 그 여자를 잘 모르시는 전도사님이셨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이분께서 이제 교사회의 하면서 무슨 주제를 인도하셨냐면 소풍입니다.
음. 음.
음.
당시 고등부가 한 100여 명 되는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애들을 데리고 나가서 이제 밥해 먹이는 게 지금하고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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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솥 걸고 막.
예, 그때는 막 선생님들이 뭐 만들어 주시기도 하시고, 네, 그렇죠.
네.
솥 걸어야 돼.
네.
그러니까 이제 회의를 하는데 이것저것 뭐 여자분들이 얘기를 하니까 이 남자 전도사님께서 너무 이게 회의가 진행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는지 딱 나서서셔, 말도 안 나오네.
음, 음,
<laughs> 딱 나서서 하시는 말씀이, 아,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간단하게 김밥이나 쌉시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떻게 됐는 줄 아세요?
간단하게. 음,
이분 사역 못할 뻔했어요.
어,
어.
뭐 여자 선생님들이 막 벌떼같이 일어나가지고요.
어,
간단하게 김밥을 싸라고요. <laughs> 김밥이 얼마나 복잡하고 김밥이 얼마나 손이 많이 가고
어, 어,
음.
김밥 만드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지금같이 어디 뭐 김밥집 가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어, 어. 그렇지.
네.
직접 다.
예, 여자 선생님들이 뭐 장 보고 오셔가지고 막 김 펴고 뭐 거기다가 이것저것 얹어가지고 애들 100명 먹을 김밥을 싸야 되는데 이 총각분께서 그걸 모르시고 제가 들을 때 말도 이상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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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하게 <laughs> 김밥이나
김밥이나,
이방이나
쌉시다. 그래가지고요, 그 양반이 그거 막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찾아다니시면서 화 푸시라고 제가 잘 몰라서 <laughs> 그랬다고.
사과하고, 제가 잘 몰라서. <laughs> 야, 그러니까.
제가 근데 그걸 바라보면서 야, 첫째는 여자가 무섭구나.
어, 음, 음, 음,
제가 그걸 그때 알았고요. 두 번째는 이게 정말 모르는 거는 조심해야겠다.
음,
음.
제가 그 생각을 했었어요.
여자들이 우맨 아니에요.
음, 어,
우맨.
<laughs>
네, 그러니까 모르면 잘해야 돼요. 예, 조심해야 되고.
네.
그러니까 김밥을 싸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냈으면 좋았는데 김밥이나
그렇죠, 그렇죠. 간단히.
간단하게.
간단히 이런 표현이 아주 안 좋았던.
<laughs> 네.
우리 박근식 목사님, 백광현 목사님 강의를 들으시고 어떠셨는지, 난 이게 참 좋았다, 난 이거 실천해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셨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네, 그 강의 중에 그 부부가 커피 마시는 이야기
네네. 네. 네.
네.
했는데 좀 그 안에는 분위기, 그걸 좀 원했던 거고,
음.
음.
예.
또 어떤 그 좀 포근한
음.
음.
가운데 아주 좀 음악이 흐르고,
음. 음.
예.
네?
음.
좀 낭만적이고 이런 걸 원했던 건데 휴게소에서 커피 하나 사주려고 이건 아닌 것 같다
낭만적인.
네.
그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아.
잘 몰라서.
여자는 무드에 약하다고 하죠.
<laughs>
음.
네.
그 남자는 분석적이고 또
음.
네.
음.
직설적이고 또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아.
오늘 들으면서 큰 깨달음이 있어서
음.
음.
이제는 간접적으로 분위기 있게 하면
예.
음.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또 이제 메러비안의 법칙 그 내용이 7%다.
음.
네.
음.
그 외에는 뭐 시각적으로 자세 또 어떤 태도 이런 것이 뭐 55% 그리고 이 어투나 이 톤, 높낮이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분위기 같아요.
음. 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분위기 잡는 거 이게 38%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대로 한번 해볼게요.
음.
네.
그러면 모든 사람과의 소통이 잘 될 것 같으네요.
음.
정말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약간 느끼하잖아요. 왠지 이렇게 좀 자기한 사람들은 뭐 사랑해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그게
예, 예, 예.
원래 설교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음, 음,
설교도 7%가 그거고
내용이고, 네.
음, 음,
내용이고 어조라든지 그
네, 네,
음, 음,
태도라고 하는 게 그래서
네,
뭐 행동이라든가, 음, 음,
예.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자꾸 성도들이 예,
음,
왜, 음, 어,
목사님 설교 형편없다고 그러니까 이분이 나중에 듣다 못해갖고 화를 벌컥 내면서 한경직 목사님 설교를 그대로 베껴갖고 읽었는데
음. <laughs> 본의 아니게 이실직고 하는, 야, 어, 어,
예. 이실직고를 예, 억울함을 토로한 거죠. 근데 그게 내용, 소리는 7%밖에 안 되고 보는 시선이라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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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예.
어조라든지.
목사님 정말 정말 순수하시네요. <laughs>
<laughs>
우리 또 심상희 목사님 혹시 뭐 실수하신 뭐 그런 경우 잘 이해를 못해서.
저는요, 제가 그 물어볼 때가 있어요.
음, 음,
뭐냐면은 우리 교인들 보러 내가 고쳐야 될 게 뭐냐.
아,
네,
그렇게 물어보지만 대답이 안 나오길 원하고 이제 <laughs> 질문을 던지는데 우리 교인들은 저를 좀 닮아서 있는 대로 느낀 대로 이야기합니다.
아, 음,
<laughs> 근데 제일 많이 나왔던 이야기가 뭐냐 하면 목사님 좀 풍성하게 얘기해 주세요.
음, 음,
예. 근데 우리들이 그렇잖아요. 저도 이제 조크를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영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음, 음,
조크 한마디를 할 때
음,
사람들을 100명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음,
음,
저도 유머를 좋아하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풍성하지 않게 개중에 튀어나오는 일들이 많거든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예, 그 사람들이 그 지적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저께도 어떤 집사, 열심히 집사님이 수요 예배도 안 나오고 새벽 예배도 안 나왔어요.
음,
저를 딱 보더니 도망가요. 그래서 어디 가느냐, 수요 예배도 안 나오고 새벽 예배도 안 나오고 어디를 가느냐고 이제 막 갔어요.
음,
그랬더니 아, 봤으면 된 거래요. 오늘 나왔으면 된 거라고 그래서 아, 안 나왔으면 잔소리를 듣고 가야 속이 편하지.
어,
<laughs> 막 이제 그래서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웃으면서 조금 말을 풍성하게 하는 버릇이
예.
음,
참 중요한데 생각보다 안 쉬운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럼. 우리 백하영 목사님은 뭐 너무 전문가셔서 실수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실수한 이야기를 해주세요.
예. 네.
<laughs>
실수를 안 할 것 같다는 게 아니라 저는 실수가 전공입니다.
음,
지금도 계속 그렇게 실수를 하는데 예를 들어 우리 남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이런 거예요.
음,
아이고 정말 입을 옷이 없어. 여자들이 얘기를 하는 거는 자기 날씬했을 때는 다 지금 옷걸이에 그 옷이 있는데 이게 입어보니까 다 안 맞는 거거든요. 나 뚱뚱하지. 그러면 운동해서 살 빼라는 얘기 몰라서 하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나 너무 살쪘어 이러면 무슨 소리야, 네가 무슨 살이 쪘어 그대로인데.
이뻐. 왜 그런 소리를 해? 이걸 기다리고 있는데 거봐 임마 운동하랬잖아. 어? 넌 마 밥 좀 줄이고 나가서 30분만 뛰면 돼. 그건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살쪘지? 그러면 아니야 아니야. 살찌긴 무슨 살이야. 이걸 원하는데 이 분위기와 여자들은 절대로 직설적이지 않고 간접적인데 이걸 모르니까 그냥 말 몇 마디로 때울 수 있는 걸 몇백만 원짜리 핸드백 사줘야 되고 계속 이런 바보짓들을 총각들도 하더라 이 말이죠. 오늘 우리 목사도 계속 실수하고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이 여자분들하고 대할 때는 정말 선의의 거짓말도 좀 하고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고 당신 아름답게 생각한다, 사랑스럽게 생각한다는 표현을 계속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잠깐, 잠깐. 제가 한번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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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발.
네.
급하셔. 예.
이제 남자들이 여자분들에게 잘해야 되는 걸 말씀해 주시잖아요.
예, 예.
반대로 여자분들이 또 남자들한테 좀 잘할 수 있는 방법, 그것 좀 팁으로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남자들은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초등학교 5학년 치면 됩니다.
네. 예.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당신 최고다, 당신 멋있다. 그리고 그냥 먹을 때 먹을 거 잘 주고. 아주 간단한 겁니다. 네. 복잡하게 남자들은 돌려서 하는 얘기 못 알아들으니까 직설적으로 눈을 보고 딱 얘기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변화산 시청자 우리 대부분의 어떤 층들이 이 아침에 이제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시거든요.
네.
예.
여자분들이 많으신데 아주 좋은 팁을 오늘 너무 많이.
아, 진짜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남자는 내가 우리 교인들한테 이야기하거든요.
예. 예.
남자는 당신 장땡지지가 정말 멋있어 보여 그러면 <laughs> 교회 올 때도 반바지 입고 오는 사람.
그럼요. 그럼요.
그건 뭐 예.
남자에게 칭찬해줘라.
그냥 대놓고 칭찬하고, 네.
칭찬해줘라.
아주 유치합니다, 남자들. 네.
자, 아무튼 이 아침에 아주 즐겁습니다. 우리 계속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풀어나가 보면 어쨌든 소통이 중요하다고 다 이야기하는데 이왕 나만의 소통 좀 비법을 좀 소개해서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많이 얻어가는 시간으로 한번 얘기해 주시죠. 또 우리 또 가정사역에 또 이렇게 남다른 꿈이 있으시고 전문가이신 우리 304대 3040의 우리 세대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자 하는 우리 남부의 목사님 한번 오늘 다 건집어내보죠.
네. 뭐 이렇게 말이 길어요? <laughs> 네, 뭐를, 예.
네.
아니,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노하우 개봉박두.
제가 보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과거에 제가 이제 사역하던 교회에서 이제 교회 중직들하고 이메일을 이제 돌리는데 이게 막 서로 단체 이메일입니다. 누가 누구한테 보내면 이 사람이 막 전체로 해가지고 막 답장 쓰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또 어떤 다른 분이 엉뚱한 분이 막 전체 답장 쓰고요. 그 답장이 막 열대 번만 오가다 보면 다 쌈나요. 이게 이메일의 그 커뮤니케이션의 한계라고 할까? 근데 또 요즘에 또 젊은 사람들 보면은 뭐 말도 안 하고 전화도 안 해, 요즘에는. 그냥 막 문자로 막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말씀하신 거랑 제가 이렇게 연관지어 생각해 보니까 내용은 7%인데 중요한 얘기, 아주 시급한 얘기, 또 오해를 살 만한 얘기도 다 앉아가지고 이거 문자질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좋은 관계, 좋은 소통이 될래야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조금 약간의 좀 그런 관계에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가만히 이렇게 좀 추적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시작은 이게 문자였어요. 전혀 그런 내용이 아니었다는 거죠. 당사자들. 첫 번째 문자 보내신 분은 그게 아니었어. 근데 받으신 분이 문자를 보고 나서 읽다 보니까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심각해.
예.
그래서 이거 이런 거냐 하고 또 문자를 보냈는데 또 그 문자가 저쪽에서 볼 땐 또 이상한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이게 이제 오가다 보니까 이게 오해가 오해를 불러오고 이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나중엔 이게 실제적으로 문제가 좀 됐던 적이 있었어요.
예.
그 제가 이제 그걸 추적 조사하면서 깨달은 것이고 나중에 제가 이제 그거 하나하나를 다 가져다 놓고 오해를 풀어드렸죠. 예. 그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중요한 일일수록 또 민감한 사안일수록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나머지 93%는 만나서 진지하게 또 혹시나 뭐 말이 좀 이상하면 그게 그런 뜻이냐?
예.
라고 현장에서 물어보고 아니다, 그건 그게 아니다 라고 듣기도 하고 또 얼마나 진지한지 그 눈빛도 좀 바라보고 그 사람의 태도도 좀 살펴보고 이렇게 중요한 일일수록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설교하면서 한번 아주 제가 정말 준엄한 표정으로 <laughs> 말씀을 드렸어요. 교인 간의 중요한 얘기 절대 문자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예.
이메일 하지 마시라. 중요한 일 있으면 만나서 말씀하시고 당사자 간에 말씀하시는 것에 조금 부담스러운 것이 있으면 가능하시면 저 부르셔도 좋겠다. 제가 동석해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재판관이듯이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들으면서 잘 좀 판단해 보겠다.
예.
<laughs> 제가 그런 말씀까지 드린 적이 있어요.
예.
이것도 웃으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정말 요즘 세태가 이게 문제입니다. 예, 뭐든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보내고 나
픽하고.
예.
했다, 나 노력했다 말이죠. 내 소통을 위해 노력했다.
음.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중요한 사안일수록 만나서 직접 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겠다라는 또 좋은 방법 알려주셨고, 우리 박근식 목사님.
네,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제 판가름이 난다고 생각해요. 제가 남보현 목사님 볼 때 아, 참 좋은 점만 보는 거예요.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멋있잖아요.
네.
음.
찬양도 잘하시죠.
<laughs> 아이고.
말씀도 잘하시죠. 유머도 있죠. 리더십도 있죠. 다 좋은 거예요.
음.
네, 우리들 유쾌하게 해주고.
예.
그러니까 좋은 점, 긍정적이면 요것만 보는 거예요. 그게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있어요. 정말 죄인이잖아요.
음.
정말 살인 저지른 흉악범인데 그 사람에게도 좋은 점이 있다는 거죠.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살인자에게도 사랑을 줘야 되잖아요.
음.
다른 사람 몰라도. 그래서 그 사람이 잘할 수 있는 거, 긍정적인 거, 좋은 점을 보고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어 준다면 그 사람과 소통이 되지 않겠어요? 그 전에 제가 예를 들었는데 지존파 살인, 전라남도 영광 어디에 이렇게 집에 뭐 사람들 그 화구를 만들어 놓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들도 변화됐다는 거잖아요.
음. 음. 인육을 먹고, 네, 태우고. 네.
어느 한 권사님이 찾아가서 전도해가지고 그들에게 정말 그 어떤 영혼 사랑함도 있지만 정말 그들에게도 뭔가 아름다운 점이 있고 좋은 점이 있다는 거 이런 게 있어야 또 찾아가지 않겠나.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을 만날 때 긍정적으로 아주 좋은 점, 단점을 보지 말고 좋은 점만 보고 긍정적으로 보면 소통이 일단 되겠다.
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가 이제 그 말할 때 성경에 있는 대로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해야 한다고 했고, 누가 또 뭘 나눠주고 공급하고 할 때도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 가지고 하라.
예. 음. 음.
그러니까 내 것으로 뭔가 하게 되면 자랑도 나오고 교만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또 하나님이 주신 것까지 공급하면 소통은 그냥 그 자체가 소통이 되지 않을까.
네.
저는 이런 소통의 방법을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음.
아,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좀 심각한 분위기도 있었지만 네, 아주 <laughs> 좋았습니다.
<laughs>
네, 우리 임상희 목사님 말씀해 주시죠. 네.
참 우리가요 말을 선별, 제 의도하고 참 다를 때가 많아요.
맞아요.
음.
저 얼마 전에 오래되지 않았는데 올해 설교하다가 굉장히 어려운 일을 한번 당했어요.
음.
네.
뭐냐 하면은 욕의 근원을 따라서라고 하는 제가 글을 읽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욕이요?
욕, 욕, 욕.
욕의 근원.
오.
네.
그래가지고 그 욕이 좀 여기서 방송이니까 말하기 어려운
음.
어,
우리들이 얘기하는 그런 욕의 내용이 여기서 나왔구나.
근원이 뭔지,
뭔지 그래서 교인들이 굉장히 재밌어 할 것 같아갖고 <laughs> 제가 그거를 인용을 해서 얘기를 했어요.
어, 어,
유머를 좋아하시니까 또 이렇게.
어, 또 리얼하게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나중에
<laughs>
그 폭탄을 4번을 맞고 나니까 정신이 다 없더라고요.
어, 어,
네. 얼마나 많은 반발들이 있는지.
어,
그래서 참 나는 이게 교인들이 웃고 그러면 마음의 문이 열려서 메시지, 복음을 증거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했다가 제가 너무 당황스러웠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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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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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한 번 더 깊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 예, 지혜로운 사람은 깊은 샘과 같아서
음,
음.
깊은 곳에 있는 것을 길어내기
길어내느니라.
음,
때문에
음.
음,
우리들이 좀 더 지혜를 가지고 접근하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저도 이제 방송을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전 여자를 잘한다고 생각했다니까요. <laughs> 예. 여자에 관해서는 예, 누나들이 4명이고
어,
음.
또 우리 할머니 권씨, 어머니 이씨, 집사람 박씨, 딸 심씨, 네 여자를 거느리고 살다 보니까 저는 여자에 대해서 많이 한다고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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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옛날에 무슨 여자하고 남녀공학 다니는 애들을 놀렸잖아요, 우리가.
음,
음.
예? 그런데 우리 교회 가가지고 I am 그라
아싸! 하면서.
이거 하고 뭐 이러니까 여자들하고 대화할 수 있는 기회도 많고
음,
음.
그러니까 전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런데 정말 제가 결혼하고 지식을 따라
음,
아내를 안다는 것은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 같고요. 이런 기회에 좋은 책들도 언젠가 한번은 이렇게 기회가 늘 있으니까 소개도
음,
맞습니다. 네.
시켜주시고 그러면 좋겠다 하는
음.
음.
생각입니다.
음.
아, 네. 그 목사님 말씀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이제 상황이 따라 또 다를 것 같아요. 그 욕의 근원을 어느 청춘 캠프에서 강사가 리얼하게 했거든요.
예.
그 다음에 그걸 얘기해 줬더니 아이들 욕을 많이 줄이겠다고 이렇게 다짐을 했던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상황 어떤 거에 맞춰서 우리가 지혜롭게
음.
예.
그걸 쓰느냐 따라 다른 게 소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드네요.
예.
청소년들 너무 좋아했거든요.
저 다음 주에 청소년 집회 가야 되는데 자료 좀 주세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쓰세요. 욕의 근원. 욕의 근원.
<laughs>
저는 욕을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그 심한 어떤 근원, 어원의 의미가 있는데 그걸 막 쓰는 거죠. 그걸
음.
모르고 쓰는 거죠.
알면 그렇게 모르고 쓰는 거죠.
그러니까.
예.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얘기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 목사님.
예, 예. 하여튼 바울의 예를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바울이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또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처럼 하는데 우리가 씨를 뿌리는 자라고 한다면 이 토양이 지금 볍씨를 뿌려야 되나 보리를 심어야 되나 생각해보고 하는 것, 지금 우리 신 목사님이 그 말씀 해주신 것 같은데 역시 이 소통도 우리 사람의 재주와 배움 뭐 이런 학문 필요하지만 성령의 교통하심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 이 말 여기서 해야 되나요? 지금 해야 되나요? 제가 해야 되나요? 한번 여쭤보고 그렇게 달려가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아침 우리 변화산 가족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교육방송 유명한 어느 교육방송에서 나온 걸 잠깐 얘기 좀 마쳤으면 좋겠는데요. 그 남자 여자랑 어릴 적부터 그 다르더라고요. 여자아이들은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고 남자아이들은 그 사리 분별에 대한 영역이 뛰어난 그런 실험을 했던 걸 봤거든요. 그래서 아, 남자들은 처음부터 다르구나. 그런 걸 이해하고 접근하시면 훨씬 더 소통이 자유롭지 않을까, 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변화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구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함께 나눌 주제는 빛내는 청춘에게 빛나는 삶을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공부하면서 정말 힘들게 사는 우리 청년들.
여러분들 학교 와서 공부 안 하고 책가방을 집에다 던져만 놔도.
다 학자금으로 다 대출로, 그래서 그거 빚져놓고 평생 빚 갚으면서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대학 관계자들은 되게 싫어하시겠다. <laughs>